연일 상쾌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침 코비드 나인틴에 대해서도 제이 단계 통제가 제일 단계 통제로 낮춰지는 조치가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이런 때 조금이라도 그동안에 울적하게 쌓이셨던 기분들 해소하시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채널 이십사 케이 하석용의 단도직입을 시작을 합니다. 북쪽의 노동당이 창건된 지 칠십오 주년이 됐습니다. 이 창당 기념식을, 어, 참 이상하게 이해하기 어렵게 생쇼 같은 형태로 진행을 했는데요. 여기에 대한 대내외의 객관적인 반응과 대한민국 정부 측에서 나오는 반응이 지나치게 많이 다르다는 지적이 있어서 오늘은 이 부분을 좀 짚어봐야 되겠습니다. 이번에 북측의 방송에 의해서 방영된 노동당 창건 칠십이 주년을 기념하는 군사 퍼레이드, 이 행사의 장면들이 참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많다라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어, 이것이 왜 이 한밤중에 진행이 됐느냐 하는 것과 여기에 나와서 연설을 한 김정은이가 진짜냐 가짜냐 과연 아직도 이 논란이 수그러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 어, 북측다운 생쇼를 한 거냐, 집체쇼를 한 거냐, 아니면 여기에 무언가 우리가 반드시 해독하지 않으면 안 되는 중대한 메시지가 들어있는 것이냐, 이것이 그렇게 간단하게 평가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에, 우선 이것이 녹화로 방영이 됐다는 것, 실황 중계도 아니고 녹화를 통해서 방영이 됐다라는 것 자체가 자연스럽지를 않고, 녹화를 했다면 얼마든지 편집 과정을 거칠 수 있었을 텐데, 여기 등장하는 김정은이가 하는 연설 내용, 이것 또한 북측에서는 여태까지 소위 최고 지도자의 연설로는 나온 적이 없는, 유례가 없는 것인 것이 명백한 것 같습니다. 우선 북쪽에서는 소위 최고 존엄, 백두혈통의 최고 존엄이 하는, 어, 행위나 판단은 무오류의 원칙이 적용되는 것인데, 말하자면 중세의 로마 시대의 로마 교황들에게 부여됐던 무오류의 원칙, 교황이 하시는 말씀은 어떠한 것도 오류일 수가 없다. 그것은 신의 대리인으로서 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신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류일 수 없다. 이것이 사실 북측에서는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는 것이지요. 지금까지도.
그런데 이러한, 어, 절대 지존이 소위 인민들을 향해서 미안하다, 고맙다 이런 말을 여러 차례 반복을 했고, 심지어는 눈물을 흘리는 모습, 고개를 숙이고 눈물을 흘리는 모습까지 보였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무리 북측의 내부 사정이 복잡했던 때일지라도 이런 모습은 보여진 적이 없는데 이번에 왜 이렇게까지 했어야 하느냐 하는 거죠. 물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것만 해도 북측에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들이 전개되고 있는 건 분명하겠지요. 미국의 그동안 지속적인 경제 제재, 그리고 아마 자기네들은 뭐 그렇게 감염된 사실이 없다. 이번 행사에서도 마스크 쓰고 참여한, 어, 국민들이 없는 상황인 것만 보더라도 끝까지 우리는 코비드 나인틴에 별 피해 입고 있지 않아, 이렇게 주장하려고 하는 것 같지만 내부적으로 그 상황이 심각하다라는 얘기는 뭐 세계적으로 전부 널리 알려진 사실이지요. 또 하나 이제 근자에 엄청난 태풍들이 몰려오면서 쏟아놓은 홍수, 이것이 농작물을 전부 수확을 어려운 상태로 만들어 놓은 현실, 이런 것들이 아마 어려움을 가중했겠지요. 그럴 수밖에 없겠지만, 그럴 때마다 북측에서는 항상 이 최고존엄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자력갱생을 더 강조했던 것 아닌가요? 그랬는데 여기서 이렇게 눈물까지 보여야 하느냐? 과연 그래서 어떤 것을 얻고자 한 것이겠느냐? 민심을 다독이기 위해서 감성팔이라는 마지막 수단을 써야 할 정도까지 몰리고 있는 것이냐? 그럼 감성팔이가 실제로 될 수 있는 상황이냐? 이런 여러 가지 의심을 하게 하고, 김정은의 외형조차도 많은 사람들이 뭔가 좀 이상하다, 당초 우리가 알던 김정은하고 너무 많이 다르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다가 그동안에 참, 차마 인간으로서는 입에 담을 수 없을 만큼 험악스러운 욕설을 퍼부어내던 그런 사람들이 남쪽과 손잡자, 뭐 사랑하는 남녘 동포들, 아, 참 닭살이 돋는데요. 그 사람이 왜 남녘 동포를 사랑해야 되는지, 그 사람의 사랑이 그렇게 고마운 것인지 남녘 동포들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얘기까지 쏟아놓는 상황, 그걸 어떻게 이해해야 할 것이냐 하는 겁니다.
게다가 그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뭡니까? 어마어마한 지금까지 지구상에 등장한, 어, 크기로서 등장한 크기가 없었던 그런 어마어마한 크기의 아이씨비엠을 전 세계를 향해서 선보였습니다. 이 아이씨비엠은 또 이 특이한 것이 다탄두로 보인다는 것인데요. 말하자면 한 방을 가지고 미국에 쏴서 워싱턴과 뉴욕을 동시 공격이 가능한 것으로 보이는 그런 아이씨비엠이라는 거죠. 이거는 사드에 의해서도 통제가 잘 어렵다라는 얘기인데, 거기다가 에스엘비엠, 이, 에, 바닷속을 이동하는 잠수함에다 싣고 어디서든지 발사할 수 있는 핵무기죠. 바로 대한민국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어디라든지 전역을 사정권으로 할 수 있는 이런 무기까지를 선보인 겁니다. 한쪽으로는 손, 손잡기 바란다, 어, 사랑하는 남녘 동포들 해놓고 너희들 근데 함부로 까불면 혼난다. 한쪽에는 무시무시한 번뜩이는 칼날을 들이댄 거죠. 도대체 이런 연출을 왜 한 것이냐? 이런 연출이 목표로 하는 게 뭐냐? 이것을 분석하는 게 그렇게 단순할 수는 당연히 없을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나온 반응은 미국의 국무부의 고위관리가 즉시 대단히 실망스럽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고, 트럼프 대통령까지도 굉장히 격노를 했다, 뭐 이런 얘기가 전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것에 가장 민감하고 정확한 분석을 하고 심도 있는 분석을 해야 하고, 그리고 그 추이를 진지하게 오랜 시간 동안 따라잡지 않으면 안 되는 대한민국 정부에서 나온 그런 반응이 정말 또 상식으로 이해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이 사건이 있고 나서 설훈 청와대 안보실장 주재로 엔에스씨, 소위 이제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소집을 했는데요. 왜 이거 대통령은 늘 빠지나 모르겠어요. 대통령은 이런 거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시지 않는 모양인데, 어쨌든 그 안전보장회의에서 나온 결론이 이렇습니다. 김 위원장의 연설 내용을 분석하고 상호 무력 충돌과 전쟁을 방지하기 위한 남북 간 여러 합의사항이 지켜져야 한다라는 점을 강조한 것으로 본다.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입니까? 김 위원장이 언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환경이 조성되는 대로 남북관계를 복원하자는 북한 입장에 주목한다. 뭐 딴 거 다 거두절미하고 관계 회복하자라는 얘기, 그 얘기밖에 귀에 들어오지 않는다, 그런 얘기인가요?
또한 새로운 무기체계의 전략적 의미와 세부 사항에 대해서는 계속 분석하기로 했으며 이에 대비한 우리의 방어 능력도 점검하기로 했다. 이 얘기 하나만 한 얘기 아닙니까? 이거 언제나 하는 거 아닙니까? 국군을 가지고 있고 안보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나라, 그런 나라에서 가상 적국을 상대로 해서 언제나 빈틈없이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작업 아닌가요? 여기다가 이제 국방부는 또 이런 얘기를 했네요. 북한이 새로운 장거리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무기 등을 공개한 것에 대해 우려를 표명하며 새롭게 공개된 북한의 무기 체계에 대해서는 한미 정보당국이 정밀 분석 중이다. 다만 그 뒤에 이런 말을 붙였습니다. 다만 군사력을 선제적으로 사용하지 않겠다는 북한의 입장에 주목한다. 다행이다라고 생각한다는 얘기입니까? 고맙다라고 생각한다는 얘기입니까? 이거 정치적인 코멘트지 국방부의 국방 책임자가 할 얘기는 아니지 않습니까? 무기를 전쟁을 할 때 상대방이 선제적으로 사용하지 않겠다고 약속하면 우리 사령관은 그 얘기를 믿고 작전 계획을 짜야 합니까? 전쟁하면서 나 이 칼 절대 안 쓸게. 그러면은 그 칼 끝까지 안 쓰는 게 전쟁입니까? 이게 국방부의 군사 전문가들이 할 수 있는 얘기인지. 여기다 대고 더불어민주당의 대변인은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재가동 의지에 화답한 거다. 아, 참 기가 막힙니다. 어디서 김정은의 연설 어디에서 이런 내용을 읽어낼 수 있는 건지 참 탁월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죠. 민주당 송영길 의원은 북한의 아이씨비엠 공개는 왜 시급히 남북미 간의 대화가 필요한지를 시사해주고 있다. 무슨 얘기입니까? 아이씨비엠 저쪽에서 보여준 거 우리가 빨리 그러니까 그쪽에 벅벅 기고 가서 남북 간에 대화하십시다 라고 만들기 위해서 그쪽의, 그쪽이 우리가 공갈한 걸 인정한다, 그런 얘기입니까? 그 얘기밖에 안 되네요. 아이씨비엠 같은 거 안 만들었어야 하는 것이고 이 정권이 아이씨비엠 같은 거 안 만들도록 하겠다고 다짐하고 출발한 정권 아닌가요? 그런데 이제 와서는 그게 나오니까 이게 이제 남북미 간의 대화를 하는, 해야 된다는 필요를 증명하는 거다. 말장난을 해도 이렇게 해, 하면 됩니까? 그 다음에 송영길 의원이 마무리를 졌는데요. 종전선언만이 답이다 라고 했다는 겁니다. 국회 외교통상위원장, 외통위원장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종전선언하면 그럼 아이씨비엠이 그냥 사라집니까? 에스엘비엠도 사라지고 어마어마한 그들의 초대형 방사포가 그러면 그냥 사라집니까? 좋습니다. 종전선언 했다고 치시죠.
종전선언 끝나고 났는데, 그래서 우리가 무장해제 다 하고 우리는 전쟁 안 하기로 하고 다 보여주기로 해서 했는데, 그들이 이거 없애지 않고 그대로 들이밀면서 우리가 하자는 대로 하지. 항복문서에 사인해. 할 겁니까? 종전선언이 답이다. 종전선언의 개념에 대해서 정말로 송영길 의원에게 직접 한번 해명을 좀 듣고 싶네요. 채널 이십사 케이에서는 종전선언에 대해서 이미 아, 해설을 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 뒤에 오는 것이 무엇인지, 미군 철수, 국경선의 설정, 개헌, 통일헌법 순서가 정해진 거 아닌가요? 그러면 북측이 여기에 같이 그렇게 가자고 한 걸로 보고 남북이 그렇게 함께 가기로 합의한 얘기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까 지금? 이 장면을 다시 한번 우리는 냉정하게 정확하게 분석해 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선 김정은의 현재 상황은 정말 어느 게 맞는지, 이 얼마 전에 얼마 시간이 되지도 않았는데 우리나라 국정원에서 김정은의 통치는 분권 통치가 돼갖고 위임 통치 체제로 간다고 국정원장이 국회 증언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지금 이 얘기 보여지는 이 장면, 이건 뭘 뜻하는 겁니까? 우리는 그 정보 알고 있기는, 김정은에 대한 정보 뭔가 알고 있기는 알고 있는 겁니까? 또한 이렇게 동시에 양수겹장을 놓는데 한쪽으로는 뭐 손잡자고 내밀고 한쪽으로는 말 안 들으면 죽일 거야 하는 칼을 들이대고, 그 의미에 대해서 좀 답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민들에게? 이렇게 한쪽은 비대칭 전력을 전부 가진 상태에서 종전선언 타령만 하고 있다라는 게 어떤 의미를 정말 가질 수 있는지 속 시원하게 속내를 좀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민들에게? 그게 집권자로서의 최소한의 예의 아닌가요? 그러한 얘기를 하려면 정부의 이러한 해석이나 아, 집권 여당의 이런 얘기가 나오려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기 위해서는 우리와 동맹을 현재 맺고 있고 우리가 누구보다도 핵 억지력을 의지하고 있는 미국과 합의, 최소한 협의가 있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거 다 무시하고 대한민국 정부 맘대로, 대한민국 정당 맘대로 이런저런 얘기 다 해도 되는 대한민국의 국력이 지금 그런 상황입니까? 무엇보다도 지금 꼭, 어, 이 정권에게 묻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이 정권은 출범 당시부터 북측의 핵 무력화, 비핵화를 시키겠다고 장담을 하고 출발했죠. 심지어는 대통령 입으로 레드라인을 얘기했습니다. 이 선을 넘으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그런데 지금 이렇게 거대한 아이씨비엠을 앞에다 놓고 우리는 그 레드라인에 대해서 무엇을 들은 적이 있습니까? 이 정권으로부터. 그 레드라인이 뭐였어요? 그 폭탄이 날아와서 터져야 레드라인입니까? 거기에 대한 분석, 왜 그거를 우리는 못 막았는지, 또 다음 단계에는 어떤 우리에게 작전이 있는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믿고 의지할 만큼은 설득력 있는 상황에 대한 인식과 대처에 관한 방법, 이런 걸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북측과의 연락사무소의 폭파, 그리고 대한민국 공무원의 피살, 연락사무소를 폭파해놓고도 그 뒤에 이어진 패륜적인 극단적인 언어의 공격, 이것이 오늘 이렇게 손을 잡자는 등 사랑하는 어쩌고 나오는 언어로 표변하는 그 이면, 그 이면의 이유를 알려줘야 할 거 아닙니까? 도대체 이 정권은 왜 이렇게 북측의 말장난에 일희일비하고 오로지 그쪽의 의견에만 모든 것을 다 의지하는 듯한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인지, 실제로 속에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한 전략은 무엇인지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마 채널 이십사 케이에서 이 사건을 보기에는 북측은 이제 더 이상은 버티기 힘든 붕괴의 마지막 단계에 다다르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고 보입니다. 지금 조금이라도 북측 백성들이 고달프고 힘들겠지만 그들의 인권을 최종적이고 완전하게 지켜내기 위해서 조금만 우리가 더 전략적으로 인내한다면 아마도 김씨 왕조는 무너져 내리고 한민족은 파천황의 기회를 맞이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때에 섣부르게 그 독재 왕조의 숨길을 연명해주는 그러한 서툰 행보를 계속한다면 그것이야말로 한민족 역사에 춘추의 한을 남기는 그러한 행태가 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지적해두고자 합니다. 정말로 이 민족을 사랑한다면 이 민족의 천년의 안녕을 위해서 무겁고 진지하고 양심적으로 움직여주길 바랍니다.